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4세 남성 사연입니다. 이분은 25년 전에 사별을 하신 분인데요. 예, 그때 당시에 사업을 하다가 이 사업이 어려워지는 바람에 그 충격으로 사모님이 먼저 세상을 떠나셨다고 합니다. 예, 현재는 월세집에 산다고 하시는데요. 비록 월세집에 사시지만 누구보다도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긍정적으로 삶을 바라보면서 살고 계신 그런 분입니다. 사업이 어려워지는 바람에 이 빚을 많이 안고 살아오셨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열심히 사셔서 빚도 다 청산하고 또 자녀들도 훌륭하게 출가를 시키신 그런 분이고, 여전히 지금도 건강하셔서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또 일을 마치고 밤에는 지역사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도 하시고 또 짬짬이 시간이 있을 때마다 자연과 교감하면서 캠핑카도 타고 또 캠핑카를 활용해서 이 자연과 동화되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그런 분입니다. 비록 현재 큰 부자나 큰 자산은 없지만 누구보다도 삶을 대하는 자세가 긍정적이라서 이 뜻 맞는 사람 한 사람만 옆에 나타나 주면은 삶을 굉장히 아름답고 풍성하게 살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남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떤 남성인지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습니다. 홍동TV를 한 며칠 전에 봤었는데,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한번 두드려 봤습니다.
아, 혹시나 싶어가지고.
예, 한 3일 전부터 이렇게 시청을 해 보는데, 좋은 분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예.
예.
그래, 뭐, 어떤 분한테 관심이 있는데?
아, 저는 뭐, 이래 보니까, 이 뭐, 열심히 이렇게 살펴보는데, 너무 사람들이 물질적인 쪽으로 이렇게 많이 치우쳐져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지금은 뭐 월세방에 살고 있지만은 그래도 뭐 부족한 거는 못 느끼고 제 나름대로의 이것저것 하면서 그냥 뭐 봉사활동 댕기고 또 일찍 일이 끝날 때는 뭐 산에나 바닷가로 가서 혼자 그냥 라디오 음악 들어가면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렇게 댕긴 지가 한 20년이 넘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혼자 이렇게 댕기다 보니까 낮, 주간에는 잘 안 댕기거든요.
예. 예.
주간에는 남들이 연인끼리 부부간에 이렇게 참 정답게 나와서 이렇게 있는 거 보면은 그게 너무 부럽고 그래가지고 야간에만 움직이거든요.
예.
야간에 혼자 나 혼자 내 마음을 다, 예.
선생님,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신데, 예?
평택입니다.
예. 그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0년, 지금 64이죠. 60년생이니까.
예. 그 사별하셨어요? 이혼하셨어요?
아, 사업에 그래 실패하고 사기 맞고 할 때, 그때 배우자가 충격받아서 쓰러져 가지고, 먼저 그냥 하늘나라로 먼 여행을 갔어요.
예. 아, 자녀는 몇 남매 두셨어요?
일녀 이남녀, 애들 뭐, 그거 이제 빚청산 다 하고 애들 교육 이제 뭐 다 출가시키고 나니까 혼자 이제,
다 결혼을 했어요?
예,
아, 그,
그러면서 혼자 차박도 하고 캠핑 가고 나서 캠핑하면서 혼자 이렇게 커피 마시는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조금 아쉽고 허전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문을 한번 두드려 보게 됐습니다.
아, 자녀들을 그래, 결혼을 다 했어요?
예,
선생님 사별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다고 하셨어요?
한 20년 됐죠.
아, 20년 동안 그러면 사람 안 만나고 혼자 샀어요?
아이고, 그러면 그 사업 실패하면서 그 빚진 거 빚 갚고 애들 그래도 출가는 시켜야 되잖아요.
예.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다 빚청산 다 하고 다 해놓고 나니까 혼자 이제 열심히 일하면서 혼자 나름대로 혼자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
아, 아,
그래서 보니까 나가서 커피를 한 잔 먹고 별도 보고 달도 보면서 맑은 공기 마셔가면서 혼자 이렇게 커피 마시고 잘 놀거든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옆이 뭔가 조금 허전하고 그렇더라고요. 혼자 다니는 게.
이 청사는 다 했어요?
예, 다 했어요.
예.
뭐 가진 건 없어도 마음은 그냥 풍족하고,
지금은 그러면 이제 월세방에 사시네요.
예, 또,
월세방 뭐, 저기, 한 달에 얼마 주고 있는 그런 데 지금 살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예, 빚은 없고.
예, 그런 빚은 없고, 그러면서 이제 일찍 일이 끝나면은 뭐 가까운 데 봉사활동 나가서 또 캠핑도 하고, 캠핑하면,
캠핑카를 가지고 있는가 봐요.
예,
어, 지금 일은 안 하세요, 선생님?
아, 일을 해야 또 주말에 또 쉬면서 또 여가를 즐기죠. 저 화물차 운수예요.
그러니까, 아, 화물차 운수.
예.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앞으로 또 뭐 집이야 뭐 사면 되잖아. 그거 뭐 돈 조금 모아.
아, 뭐, 그렇죠. 집이야, 뭐, 여 도심지에서는 비싸서 못 사지만은, 열심히 또 조금씩 더 내가 덜 쓰고 모으면은, 뭐 조금 외진데 떨어진데 농가주택은 또 몇 년 고생 안 하면은 또 하나 장만하거든요.
예, 예.
외진데 농가주택은 값이 싸니까.
지금까지 뭐 그 빚도 뭐 수억 되는 빚도 다 갚았는데 그건 뭐 집 뭐라고 뭐. 마치
그렇죠.
내 말이 맞잖아.
예.
그 뭐 하나 사가지고 또 여자 하나 만나면은 알뜰하게 살면은 뭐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지 뭐.
그렇죠. 하루 이렇게 일을 하면서, 아, 오늘 내 자신한테 오늘 고생 많았다. 하루 오늘도 열심히 내가 살았다.
그래.
그러면서 야간에 이제 드라이브 겸 이렇게 나가면서 이제 캠핑 장구 조금 차에 싣고 나가서,
어. 그런데 그 캠핑카를 뭐 개조를 해가지고 하나 가지고 있어요.
아니요. 그냥 우리 국내에 그게 있는 거 폴딩 트레일러 하나 예전부터 끌고 다녔어요.
예.
틈나면 나가서 그냥 뭐 강가나 바닷가에 산에 이렇게 산 임도길에 경치 좋은 데 올라가서 쳐놔놓고 혼자 음악 들어가면서 드론 뛰어가면서 그냥 혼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혼자 즐기는 거죠.
예. 아, 드론도 띄우고.
예.
아, 그러면 캠핑카 거기다 뭐, 이, 저기 숙식할 수 있도록 이런 시설이 돼 있어요.
아, 캠핑카 자체 그 안에 한 8명이 잘 수 있어요. 아주 넓은 거예요. 일반 트레일러예요.
트레일러.
성형차에다가 개능고리 달아가 끌고 다니는 거예요.
아, 뒤에다가 이렇게, 그, 아, 그런 트레일러구나.
그렇죠. 예.
아, 그래도 선생님 저기, 뭐, 월세방에 이렇게 산다 그러시지만은 뭐, 재미나게 사시네 보니까 드론도 띄우고 캠핑카도 저기, 그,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아주 그,
아, 그래, 예. 그래서 모든 걸 이런 걸 어떤 거 다 해놔놓고 나니까 나만의 행복을 이제 추구해야 되겠다.
예, 예,
그래서 주중에는 뭐 항상 일을 해야 되니까 주말에는 이제 한 번씩 끌고 나가고 안 나갈 때는 가까운 데 가서 봉사활동하고,
예. 아, 봉사활동하고, 봉사는 어떤 거 하십니까?
예. 아, 이제 주간에는 일을 하기 때문에 안 되고 야간에 일이 일찍 좀 끝나가면 야간에 나가거든요.
예.
가라면 이제 동네 돌면서 동물 보호 캠핑도 하고 청소년 그 캠핑도 하고 공원에 가서 쓰레기 줍기 동물 보호 또 프랜카드 걸어놓고 그것도 홍보도 하고 그래 하거든요.
어. 아, 선생님, 저기, 뭐, 제가 볼 때는 뭐, 결코 가난하거나 뭐, 그렇지 않네요. 아주 풍족하게 그렇게 삶을 사시네.
아, 감성적으로 살죠.
아,
마음은 풍부하고 뭐 아쉬운 것도 없고 단지 뭐 부동산 뭐 이런 거 뭐 그런 건 없다 뿐이지.
예. 그러니까.
예, 그래도 뭐 생활하는 데는 뭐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가 벌어서 화물차 하나 가지고 뭐 버는 게 있는데, 예, 그 돈 가지고 조금씩 뭐,
예. 어. 아, 이제 저기, 사람만 한 사람 만나면 되겠네요.
예, 조금씩 뭐 내가 덜 쏘고 조금 하면은 뭐 뭐 충분하게 뭐 내가 취미 활동 하는 거 뭐 지장 없고
예.
예, 그렇죠.
그럼 저기 선생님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아, 다른 뭐 물질적인 많은 사람 나 필요 없어요. 마음 하나, 오로지 마음이 좋은 사람.
아, 그래. 막 그런 사람만 있으면 됩니까?
예, 저는 뭐 다른 거 물질적으로 이런 거는 뭐 거의 싫어합니다.
예,
마음 하나로 서로 의지하고 힘들 때 위로의 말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예. 아, 그런 사람이면 될 것 같아요.
예, 저 뭐, 그냥 뭐 월세방을 살아도 그냥 뭐 아쉬운 거 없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길 거 즐기면서 사는 사람이라 원래부터
어, 예, 예,
뭐 마음 편하게 그냥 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많이 나가거든요.
예.
예.
그래,
그래서 이제 혼자 다니는 것보다 둘이 나가 하면 시간 날 때 만나서 나가서 그냥 자연을 벗삼아 새소리, 물소리 들어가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그 자연을 감상하면서 대화할 수 있고 서로 그런 컨셉이 맞고 그러면은 더 좋지 않을까 그러죠.
아, 예. 그래, 선생님, 제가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최선을 한번 다해볼게요, 선생님.
예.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